반갑습니다. 쁜지맘의 요리TV입니다. 오늘은 부산의 명물이죠. 돼지국밥을 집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돼지국밥을 아롱사태 부분을 이용해서 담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돼지고기는 처음부터 찬물에서부터 같이 삶을게요. 국밥은 국물도 맛있어야 되니까 국물에도 맛있는 부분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요. 그리고 생강 한쪽을 넣고 월계수잎을 대여섯 장 넣습니다. 또 대파에 흰 부분을 넣어주세요. 대파 흰 부분이 맛있는 맛이 나거든요. 통마늘도 한 10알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살짝 소금 간을 할게요. 한 스푼 정도만 소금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50분 정도 끓이면 됩니다. 처음에 물이 끓기까지는 강한 불에서 끓여주시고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줄여주세요. 중간에 한 번씩 고기를 뒤집어 주세요. 고기가 익었나 안 익었나 알아보려면 젓가락을 한번 찔러 보시면 핏물이 나오거나 아니면 젓가락이 잘 들어가지 않으면 덜 된 것입니다. 지금은 다 익었어요. 시간이 돼서 다 익은 고기를 건져내고 국물은 체에 받쳐 맑은 물만 남깁니다. 돼지국밥에는 부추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부추 준비하고 또 같이 먹을 양념 다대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볼에 고춧가루 3스푼을 넣고요. 액젓 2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로 다대기 농도를 조절해 주세요. 잘 저어서 준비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마지막으로 후추를 넣어 줄게요. 이제 이렇게 다대기도 준비가 다 되었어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 국밥에는 새우젓이 꼭 필요해요. 간은 소금으로 하지 말고 새우젓으로 할게요. 이제 수육을 먹기 좋게 썰어 볼게요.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돼지국밥에 양파하고 생양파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거든요. 생양파도 준비해 주시고요. 뚝배기에 수육을 담고 아까 체에 받쳐놓은 국물도 집어넣고요. 한 번 더 끓여주세요. 뚝배기는 이렇게 팔팔 끓으면 식탁에 옮겨서도 한동안 끓어서 국밥 같은 거 담기가 참 좋습니다. 이제 끓어오르면 아까 준비해둔 부추도 얹고 또 다대기도 적당량 넣고요. 그다음 새우젓으로 간을 맞춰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요즘도 아직 쌀쌀하죠? 돼지국밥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